안주 만들어서 술 마시는 혼술TV의 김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안주는 돼지불고기 전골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재료 준비는 끝이 났고요. 돼지 앞다리살 500g입니다. 고기에 먼저 양념을 해줄 겁니다. 계량은 밥숟가락, 간장 4스푼 넣고요. 맛술 2스푼, 설탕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그리고 후추 톡톡톡톡, 참기름 한 바퀴 요렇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주물러 주세요. 고기에 양념이 좀 배일 정도로. 자, 이러면 요리 끝났다 보시면 돼요. 자, 나머지는 전골 안에 들어갈 재료 팽이버섯, 땡초 2개, 양파 1개, 대파 1대, 당면은 물에 불려 두시면 돼요. 그리고 김치. 이러면 일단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이제 냄비에 재료 넣어 주시고요. 물 500ml, 생수 한 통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간장 4스푼 넣으시고요. 설탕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조리는 완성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 잔. 고기에 미리 밑간을 해놔서 고기 누린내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단맛 싫어하시는 분은 설탕 조금 줄이셔도 돼요. 재료값이 당면 1,000원, 팽이버섯 2개 1,000원, 돼지 앞다리살 500g에 3,500원 줬습니다. 총 5,500원으로 최소한 2명 이상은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한 잔!
자, 한 잔. 조리하는 시간도 야채 손질, 고기 양념까지 해서 넉넉하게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집에서 꼭 만들어 보세요. 한 잔. 돼지불고기 전골에 맛있게 소주 한잔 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는 전골 요리 만들어서 먹었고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꼭 한번 따라 하셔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